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 화장실에 이 큐비클 문짝이라고 하는 건데요. 문짝이 지금 밑에가 완전히 삭아서 부러졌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이 속에 있는 게 삭아서 부러졌네요. 지금 뒤집어 씌우는 이 알루미늄 바가 사라졌네? 어디로 갔지? 구석이 없네. 보수를 좀 할게요. 보수를 하는데 연구를 좀 해야 되겠네. 일단은 한번 찾아보고 말씀드릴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일단은 큐비클 힌지를 제거하고요. 청소는 일단 이따 할 거고, 얘를 지금 여기다 낄 건데 그냥 이 지금 얘를 껴도 힘을 못 받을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지금 얘를, 이거는 뭔지 아시죠? 유가 뚜껑을 한번 이용을 해서 단단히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안 녹아도 괜찮아. 뭐 기술적인 건 아니라서 그냥 바로 그냥 할게요. 작업은 지금 이게 처질 것 같으니까 밑으로 향하게 해서 찍어줄게요. 뭐 이 정도만 박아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를 이제 끼우고 걸쳐 볼게요. 일단 자, 일단은 이렇게 했고요. 상태한 힌지도 교체를 해주고 싶은데 일단은 당분간 이게 쓸 수 있어요. 여기 지금 스텐 길이를 뚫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스텐이니까 한번 뚫어볼게요. 그 뒤에 하나 더 마저 해줄게요.
네. 자, 지금 그냥 상가 화장실에 뭐 굳이 뭐 돈 안 들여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냥 돈 안 들이고 수리를 하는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